두근두근. 어이? 안녕하세요. 오늘 다이어트 십구 일차고요. 등산 모임이 있어가지고 등산 가려고 나왔습니다. 지금 독립문역 옆에 있는 안산에 가고 있고요. 저는 거의 다 도착해서 가기 전에 배고플 수 있으니까. 아이고. 와, 메타 세콰이어 길. 이 두 명이 친구들. 근데 아까 초코파이를 못 먹어가지고 배가 너무 고프네. 크진 않은데 그 초코파이 먹고 싶어요. 언제 먹을 수 있을지. 이거 하림이가 캐나다 숲 같대. 약간 되게 곰 나올 것 같이 생겼어. 곰이다! 전망 좋다. 완등. 대성집 도가니 새우탕. 반찬도 맛있어. 응? 너무 뜨거워. 사람이 진짜 많아. 디저트로 커피랑 치즈케이크 먹겠습니다. 지금 자다 일어나가지고 카페에서 잤다고 어떤 사람이 저 욕했대요. 카페는 자려고 만든 공간이 아니에요. 카페에서 자지 마세요. 음? 이거 핫초코인데, 아이스 핫초코인데 제가 시킨 건 아니지만 목이 너무 말라서 한 입 먹겠습니다. 와, 단풍이 참 예뻐요. 단풍. 다 먹었다.
별로야?
응, 내가 생각한 맛이 전혀 아니야. 음, 맛이 없다. 지금 경복궁역에서 놀다가 다시 독립문역으로 가고 있어요. 근데 가는 길에 이걸 하나 사서 마시면서 가는데 방금 좀 빨리 걸었거든요. 위아래로 가스가 계속 나오는 거야. 와, 소화가 잘 된 느낌. 그렇게 먹은 만큼 빼내야지 살이 빠집니다. 이게 다이어트예요. 진짜 꿀팁. 저녁은 냉삼 먹으러 왔습니다. 맛있겠다. 보리밥이랑 청국장이랑 이렇게도 먹겠습니다. 이타다키마스. 고기 두 점 찍어서 올리고, 이게 별미거든요. 이거 올리고, 음! 그리고 보리밥 퍼가지고, 음!